자, 그 다음은 박소인데요. 박소도 여러분 인도네시아에서 왔죠. 그쵸? 동티모르에서도 굉장히 자주 먹는데요. 이거를 이제 뜨거운 육수에 오뎅이랑 달걀, 채소, 면 등 이렇게 넣어가지고 추가해서 이렇게 호로록 이렇게 먹는 음식인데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게 술 먹고 해장할 때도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대표 디저트로는 이제 각종 튀김인 고랭이 있는데요. 고랭은 이제 인도네시아어로 튀김이라는 뜻이에요. 앞에 나온 것들처럼 이제 카사바, 고구마, 타로 등등 이런 각종 야채, 채소들을 튀겨서 간식으로 먹습니다. 주로 학교 앞에서 많이 판매를 하고요. 요것도 이제 아까 나왔던 양념 소스인 아이마나스에 찍어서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행사나 축제 같은 데 갔을 때도 이제 말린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것들도 많이들 드시는데요. 이제 바나나랑 망고 말린 것들이 이제 간식으로 많이 먹고 꽈배기나 견과류 같은 것들도 같이 함께 먹기도 합니다. 자, 이제 동티모르 하면 또 커피가 빠질 수 없는데요. 테투모르는 그냥 꼬삐, 꼬삐라고 합니다. 자, 동티모르 원두는 이제 그린 빈이 특징인데 정말 지역에 따라 색깔이 정말 많이 다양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린 빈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갈색, 검정색 엄청 많은 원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동티모르 갈 때마다 여기 보이시는 카페 레테포호에서 판매하는 커피 원두인데요. 요거를 항상 사옵니다. 네, 정말 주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커피가 유명한 카페는 뭐 레테포호, 마나투투 등이 있습니다. 자, 현지식 커피는 이제 설탕이랑 함께 마시기도 하는데요. 이제 지역별로 원두가 달라서 커피 맛이 굉장히 다르고 로스팅 하는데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커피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티모르 특산물이기 때문에 이것도 여행 가셔서 또는 출장 가셔서 선물용으로 가져가시기도 정말 좋습니다.